우리가 창의성 이야기하는 걸 알겠는데, 일단 그 저희 한국창의학회는 그 아이들이 논문을 쓰고 어 그리고 그 논문에 대한 발표 기회를 주고, 그리고 어른들은 그 논문 쓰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기본 포맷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어 무한상상 알에스피 연구소라고 부설 연구소가 있어요. 어, 부설 연구소에서 창의 관련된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서 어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거죠. 어, 그런 걸 하는 목표는 창의 문화를 확산하는 곳에 있는데, 그러면 창의 문화를 왜 확산하려고 하느냐? 창의성은 지식과 경험을 배제해서 발휘될 수가 없거든요. 창의성 교육을 하다 보면 어, 아이들이 아, 내가 더 창의적이려면 공부나 경험을 좀 더 많이 해야겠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거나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하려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대화를 하면 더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게 됩니다. 아, 그런 게 우리 사회를 조금 더 좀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어떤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활동을 하는 거고요. 어, 지금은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런 박람회장 같은 데에서 이제 다른 업체들, 기업체들의 후원을 받아서 어, 사람들한테 무료로 교육해주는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저쪽에는 이제 보면 코딩, 요즘 이제 그 대세인 코딩 교육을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발명, 저쪽은 쓰리디 프린터인데, 어, 사람들이 보면 쓰리디 프린터도 어, 뭐 너무 어렵다, 발명 그러면 어, 저는 머리가 나빠서 뭐 발명을 못해요. 어, 코딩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런 거를 깨트려주고 싶은 거죠. 사람들이 창의성 같은 걸 이야기하면 저기 먼 나라에 있는 것 같은 얘기를 해요. 창의성은 매우 고귀하고 어, 너무 어렵고 어, 전문가들이 어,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자꾸 포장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창의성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생활 주변에 있는 거거든요. 어, 요거는 이제 하나의 예인데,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이제 발명교육 콘텐츠를 가지고 어, 여기 교육박람회에 나와서 어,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노 교수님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노 교수님한테 어, 저희가 발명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는지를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해드렸는데 어, 요런 그 요런 카드를 어, 갖고 하는 건데요. 어, 그 교수님이 이야기하시기를 네가 창의성 이야기하는 건 알겠는데 이거 너무 가볍다, 수준이 낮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게 어떻게 수준이 낮습니까? 아이들한테 아이디어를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데. 그래서 그 교수님이 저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그래 네가 창의성 이야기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네가 얘기하는 거는, 네가 이야기하는 창의성은 이노베이션이야 invention이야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 교수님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아, 교수님은 저보다 훨씬 더 공부도 많이 하시고 나이도 있으신 것 같지만 창의성에 대한 정의를 저보다 잘 못 내리시는 것 같다. 창의성이 무슨 이노베이션이고 invention입니까? 창의성은 라이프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해보니까 제가 너무 멋있는 말을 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한국창의학회 슬로건이 됐어요. Creative, Innovation, Invention. 아니야, It's your life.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그 유수 기관들하고 한국창의학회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다양한 창의문화 활동을 하기 위해서 활-, 그 많은 일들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한 달에도 두세 차례에 걸쳐서 어, 미래산업과학고등학교라는 곳에서 어, 장소를 후원받아서 어, 일반인들 그리고 학생들 어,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무료 교육을 한 달에 이삼 차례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한강 같은 데 같은 데 가서 시민들 모아놓고 뭐 게릴라 발명대회 같은 것도 하고, 아마 게릴라 발명대회 이런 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지금 여기 계신 두 분도 여기 앉아 계시면 십오 분이면 아이디어를 하나 적어갖고 가실 거예요. 저기 앉아 계시면 아, 코딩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도 막 할 수 있는 거구나 아실 수 있게 될 거고, 저쪽에 앉아 계시면 아, 쓰리디 프린터 이거 그냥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겠는데 아무것도 아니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이런 활동을 하는 목적은 어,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서 조금 더 행복한 세상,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고 자랑스러운 세상을 만들어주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라는 게 대상이 정확히 뭐,
네, 이런 아이들이죠.
초등학생?
네, 이제 그 미래 사회는 고도화로 지식화된 사회가 되죠. 그러면 어, 인류도 진화하기 때문에 머리가 똑똑해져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지식화가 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의 사회는 내가 좋던 싫던 간에 협력과 분업의 시대로 들어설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는 경쟁의 시대가 아니라 저 친구들이 똑똑해야 제가 잘 먹고 잘 살고, 여기 계신 분들이 똑똑해야 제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시대에 접어드는 어떤 과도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기존에 있는 어른들은 어, 그런 거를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두려워하시거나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계속 같이 참여해서 어, 이런 활동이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활동이 얼마나 즐거운지를 계속 알려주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뭐 창의성 교육은 남녀노소가 없는 거예요.
아이가 오면 부모님이 꼭 같이 앉아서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 아이가 뭘 좋아하는가? 우리 아이가 이걸 진짜로 좋아하는가? 어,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그냥 놔두고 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 부모님이 왜 놔두고 가시느냐? 보기에 어려워 보이거든요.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못하니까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지. 근데 전문가한테 맡기니까 어떻게 됩니까? 돈을 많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못 벌어서 안 돼요. 사교육비를 충당하기가. 그래서 맞벌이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공부를 많이 안 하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 엄마 너, 어, 너 이렇게 공부시키려고 부모님이 뼈 빠지게 일해서 했는데 어, 너 이렇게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해? 근데 아이는 이해를 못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나랑 놀아달라는 게 더 강력한 거죠. 근데 이왕 놀 거면, 이왕이면 머리가 생생 도와주는 거. 그리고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렇죠. 공부를 왜 안 하느냐? 첫 번째가 공부를 왜 하는지 몰라요. 두 번째가 재미가 없는 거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창의성은 지식과 경험을 배제해서 발휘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아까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내가 공부를 해야겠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과 아이들이 이런 활동을 같이 하다 보면 부모와 자식 간의 애착 관계가 생기죠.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이들이 사춘기를 제대로 겪지 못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이유는 부모가 하고 식구, 가족 간의 그 애착 관계가 무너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뭐 국어, 영어, 수학 뭐 물론 가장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창의성은 지식과 경험이 필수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거보다 더 우선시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어, 내가 뭘 원하는가. 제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되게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비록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지는 못하, 못하겠지만 그래도 즐거운 일을 한다는 거.
그 마지막 질문인데 만- 그럼 이거를 직접 받아보고 싶어요, 이 교육을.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를 교육을 받아보고 싶으면 아, 보통 박람회 같은 데에는 이제 저희한테 이런 부스들을 지원을 해줘서 그 창의성이나 교육성 관련된 박람회에서는 아, 이런 내용들을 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검색창에다가 한국창의학회 검색하시면 어, 한국창의학회 관련된 교육, 무료 교육 일정들이 공지가 돼요. 어, 한 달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어, 아까 말한 여기 코딩, 발명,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로봇 이런 것들을 번갈아 가면서 한 달에 두세 차례를 하고 있고, 그런 내용들이 한국창의학회 홈페이지와 그리고 한국창의학회 밴드가 있어요. 네이버 밴드. 거기에 공지가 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음, 인기가 좋아져서 요즘은 공지하면 거의 하루 이틀이면 마감이 돼요. 아, 그래서 저희랑 같이 이런 무료 교육을 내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가 어, 다른 분들을 대상으로 그런 장소들을 제공해서 그렇게 무료로 교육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어, 교육을 하는 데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제 검색해서 들어와서 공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예,
저희가 뭐 돈 받고 교육하는 건 아니고요.
음,
어, 그리고 기관이나 이런 데에서는 의뢰가 와요. 뭐 창의성 교육에 대해서 또는 발명 교육에 대해서 쓰리디 프린터 교육에 대해서 코딩 교육에 대해서 교사 연수라든가 아, 아니면 뭐 강사 연수들, 뭐 학부모 연수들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 한국창의학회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전화번호 누르셔서 아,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편집해 주세요.